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유월하고도 십 일이 됐는데 이제 앞으로 더울 날만 더 많아지겠죠. 그러지만 화이팅 하시고요. 또 시작하는 월요일 또 일주일 내내 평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일곱이는요, 요렇게 새롭게 들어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름이지만요, 그래도 조금 색감은 빠져 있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laughs> 다가올 가을에는 더 예뻐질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기대를 안고 또 이렇게 새로운 친구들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백옥금, 아마 에오니엄 속 금이었잖아요. 이 아이를 한번 심어봤답니다. 이렇게 얼굴이 참 많은 아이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목대도 있으면서 목대도 있으면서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크림색 긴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죠. 그냥 그저 힐링이 되는 아이들이죠. 어, 먼저는 제가 오늘은 선인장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친구는요, 이 아이도 에오니엄 속 금친구 핑크 마녀입니다. 네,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고 어떤 아이는 얼굴이 좀 작지만 삼두도 있습니다. 빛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아주 핑크핑크한 색감이 아마 여름에도 이 색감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핑크 마녀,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좀 작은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네요. 이 아이 같으면 이렇게 삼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핑크 마녀, 어, 이 친구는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또 금 친구인데요. 소인지 금이요. 너무 예쁘죠? 가격이 너무 착하고 예뻐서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는데요. 이 아이는 완전 복륜은, 이 아이 같으면 복륜이겠지만 이 아이는 금하고 금 아닌 친구하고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이 친구도 참 멋들어지거든요. 이 아이는 한 두 포트 정도 합식해도 어, 가격 정말 좋게 넉넉하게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오천 원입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 제인 군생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친구 제인이요, 주황빛으로 물이 들죠. 그린 그린 하면서 주황빛이 도는 그런 친구인데요. 아마 이 아이가 작년만, 올 봄만 해도 이만 원이었던 것 같았어요. 저희 집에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이 아이가 오늘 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땅글땅글하고요. 정말 멋지게, 정말 땅글땅글하게 아주 다 붙여져 있는 친구라서 어, 물을 염려, 그지? 물을 염려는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예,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요. 이 아이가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어, 멋진 친구죠. 이 아이요. 어, 빛감이 아주 빨갛게 물들 거고요. 창은 그래도 음, 키우기 수월하니까, 네, 베란다에서도 웃자라지 않는 그런 아이라서 좀 키우기 좋으니까, 예, 이 친구요. 이 아이 스텔라 이 친구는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멋진 아이와 거진 환엽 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요, 좀 큰 사이즈 중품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캐비어 자연 아이예요. 캐비어인데 알사탕보다는 조금 입장이 큰 친구랍니다. 자연군생이라서 너무 이쁘죠. 아주 통통하면서도 미인 종류 같기도 한데도 음, 알사탕보다는 조금 약간 어른스러운 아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오팔 작아진 아이? 얼굴? 그런 느낌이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빛감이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 물들면 정말 예뻐요. 그래도 자연이니까 이 아이 이만 사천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선인장입니다. 취향환 선인장이라고 해요. 어저께 낮에 꽃이 폈었거든요. 활짝 약간 하얀색 꽃이 폈던 것 같아요. 취황환. 금도 얼마 전에 제가 인사드렸잖아요. 사만 원 하는 아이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이 아이 취향환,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어, 금 아닌 그런 일반 선인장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짐노 선인장이에요. 조금 대품입니다. 아가들이 밑에서 엄청 많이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둘러가면서 아가들을 많이 달고 있고요. 정말로 짐노 꽃 정말 예뻐요. 어, 어저께 사진 찍어놨었거든요. 정말 어, 약간 겹꽃처럼 생겨 있는데 고급스러운 색감의 그런 꽃이었어요. 핑크하고 보라가 살짝 엮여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색이었거든요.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사이즈 많이 큽니다. 작은 사이즈는 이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는 예, 만 원도 있답니다. 지금 꽃 봉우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어, 제가 중간에 이따가 마지막 판에 어, 이 아이 꽃 한번 올려드려 볼 테니까요. 요즘에 선인장이 인기랍니다. 너무 이쁘답니다. 음, 그리고 이 친구는 환엽 롱기시마. 네, 환엽 롱기시마 군생이거든요. 어, 이 아이는 빨갛게 물드는 친구입니다. 그래도 가격 이 아이도 정말 착해졌습니다. 밥도 정말 군생으로 많아요. 이만 원이면 정말 착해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환엽 롱기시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가격은 좀 고하긴 하지만 정말 멋스러운 아이죠. 실생 목단입니다. 예, 사이즈가 아주 제법 큰 사이즈이고요. 대품이다 보시면 됩니다. 우리 작년에 이 아이 꽃 폈었어요. 정말 예뻤었거든요. 고왔어요. 정말 예, 분위기 있는 고운색이었는데요. 그 아이는 이제 꽃 펴서 시집 보내고 또 이 아이 새롭게 온 친구인데요. 실생 목단인데요. 이 아이는 삼십만 원이에요. 가격이 좀 있죠. 근데 저희 집에 작은 아이도 있어요. 이따가 작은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실생 목단인데 좀 다르죠. 느낌이. 보세요.
이 아이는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근데 사이즈는 같은데, 어, 조금 각이 진 그런 삼각 각이 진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 솜털은 나중에 요 아이에서 꽃대도 올라온답니다. 이 아이는 좀 통통하고요. 네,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요렇게 정말 멋지고 고급진 아이죠. 이 아이는 예, 우리 냥이도 왔네. 네, 이 아이 이십오만 원, 이 아이는 삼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너미스예요. 이너미스, 요즘 이너미스 가격이 좀 있죠. 근데 이 아이가 좀 저렴해서 왔습니다. 어, 가격이 정말 착해요. 어, 이 아이가 어디 보면은 가격 만 팔천 원이에요. 이너미스. 정말 착하죠. 어, 정말 예뻐요. 저 한 조금 더 이거보다 더 굳혀진 아이는 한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 만 팔천 원이면 정말 가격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가 이너미스입니다. 요즘 핫한 아이죠. 그리고 이 친구는 수연입니다. 예, 수연. 어, 이제 물 들면 정말 이쁠 친구잖아요. 이 아이도 자연이고요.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약간 저희 집 완전 대품은 이제 시집을 다 보냈고요. 그 아이가 좀 저렴했었는데 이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대품으로 왔습니다. 근데 그전만큼 대품은 아니, 아니라서 그런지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쁘죠? 아주 물 들면 이쁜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요, 음, 터치미라는 친구예요. 우리 터치미 친구 찾는 분들이 계속 오고 계시는데 이 아이가 물이 아직 안 들었잖아요. 이제 앞으로 들 겁니다. 네, 이 아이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터치미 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네, 이렇게 오늘 몇 아이, 몇 친구들을 벌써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새롭게 또 새로운 친구들 또 개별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일곱인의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제가 잠깐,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일곱빛깔 다육농원은요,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에는 유튜브 실방을 한답니다. 어, 혹시 시간 되시고 그러시면 일곱인의 예, 실방에 놀러와 주세요. 정말 소소하고 즐거운 그런 실방이니까요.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쁜 유기들 그리고 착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이 친구는 화목단이라고 해요. 어, 앞전에 조금 전에 큰 아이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는 목단 실생, 이 아이는 화목단인데요. 조금 작은 사이즈죠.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솜털처럼 나와 있는데 제발 여기서 꽃이 나오기를. <laughs> 이 아이가 화목단이요. 정말 좀 가격 있는 아이지만 멋진 친구거든요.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미하노비치 금이라는 친구예요. 지금 꽃대가 올라왔는데 꽃이 어제도 그렇고 너무 예쁘게 핍니다. 이 모습 이대로 한 며칠 동안 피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미하노비치 금. 네, 이렇게 화분에 심겨진 아이인데요. 작년에도 이 아이가 꽃을 예쁘게 피워줬거든요. 근데 올해도 이렇게 어김없이 예쁘게 예쁜 꽃을 이렇게 보여주네요. 어, 이 아이는 예, 화분에 심겨진 친구이고요. 어, 이 친구가 미하노비치 금 어, 포트에 있는 친구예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하는 친구랍니다. 이 아이도 지금 꽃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어, 요렇게 꽃 필 때가 정말 즐겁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미하노비치 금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 어, 이 친구가 취향환 금입니다. 지금 아침 나절이라 꽃이 활짝 피진 않았습니다. 이따가 꽃이 활짝 피면 정말 예뻤던 친구이고요. 어, 이 아이가 금이에요. 사만 원 하는 금 친구. 핑크하고 보라, 그리고 옆에 밑에 아가들이 또 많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가 취향환 금, 이 아이는 사만 원 하는 아주 멋지고 예쁜 친구예요. 어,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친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친구들이 있어요. 얼굴 삼 두짜리도 있고요. 그리고 네, 집노 선인장, 스텔라, 한엽 롱기시마, 그리고 수연. 정말 멋지죠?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너미스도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리고 터치미도요. 이게 풍성하게 아주 멋져요. 이 초록초록한 아이가 주황주황 물들면 정말 멋지거든요. 이렇게 이쁜 친구들 일곱이네 보러 네, 놀러 오시고요. 이렇게 네, 인사를 드리고 갑니다. 어, 이 친구는 라베리다 로즈입니다. 군생입니다. 너무 예쁘죠? 어, 이 아이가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물을 좀 굶겼더니 너무 얼굴이 작아지고 정말 쭈글거려서 다시 물을 좀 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통통하게 예뻐지네요. 이 아이가 라베리다 로즈, 이 아이 가격은 예, 팔천 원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니스 군생이에요. 니스 친구, 완전 빨갛게 물드는 친구인데요. 어, 이 아이가 어, 지금 가지고 온 지 좀 됐는데 제가 예, 물이 좀 들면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소개시켜 드려요. 끝 입장이 약간 불그스레 물이 들어가고 있죠. 이 아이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니스 좀 귀한 아이이고 키우면 예쁜 그런 친구입니다. 니스 군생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이고요. 어, 이 친구는 파피스 로즈 원통형이거든요. 어, 올 당시는 이 색감이 나오질 않았었어요. 근데 벌써 여름인데도 이 색감이 나와요. 약간 예, 붉은빛 많이 나온 거 표시 나시죠? 이 아이가 원통인데 어, 이렇게 어, 어떻게 보여드릴까? 이렇게 통 하나에가 이렇게 보이시죠? 동그랗게, 네, 원통 그대로 어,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 정말 예쁘고요. 파피스 로즈 물들면 정말 빛감이 안 빠져요. 여름에도 빠지지 않는 아이가 그 아이인데요. 예쁘답니다. 좀 독특하게 생긴, 예, 원통 철화예요. 네, 이 아이 가격 어, 삼만 원이었는데 오늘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원통 철화 멋지죠? 이번에는 이렇게 핑크 여왕 심어진 아이로 이렇게 한번 드려봅니다. 인사드려봅니다. 요 아이 시집 보내고 나면은 또 하나씩 또 저도 심어놔야 되거든요. 요렇게 하얀 바탕이 있는 분에다가 심었더니 화사하게 아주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 핑크 여왕이고요. 친구는 핑크 여왕이랑 너무 닮은 핑크 마녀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도 정말, 예, 가, 이렇게 얼굴이 목도리를 아주 멋지게 잘 둘렀어요. 요렇게 가격은 삼만 원이면 아주 예쁘죠. 네, 이 아이 핑크 마녀입니다. 이, 이 친구도 또 이런 모양도 있고요. 요렇게 인사드립니다. 어, 이 친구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어, 한참 한참 다져져서 그런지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 친구는 같으면, 예, 서인경분에 심어준 아이인데요. 어, 그냥 무탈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너무 통통하니 예쁘죠? 이 아이가, 이 아이는 분 포함하면 한 삼만 오천 원, 네, 갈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라자가 무지 군생입니다. 어, 이 친구도 정말 물 예쁘게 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살짝 여름인지라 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거잖아요, 저희들은. 네, 요렇게 핑크 아가 무지 군생이고요. 어, 이 친구도 아리엘 철화입니다. 정말 따글따글하게 예쁘죠? 아주 빛감도 예쁘고요. 어, 아주 무탈하게 여름 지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아리엘 철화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어, 이 친구가 파피스 로즈 철화라고 한답니다. 아까 원통 철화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어, 완전 대품 철화였거든요. 빛감이 이렇게 이뻐요. 여름에도 잘 빠지질 않더라고요. 네, 이렇게 예쁜, 어, 파피스 로즈 철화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빵빠레 철화입니다. 네, 상큼상큼하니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어, 저 잎장이 쭈글거리고 시들거릴 때 물을 살짝 주고 나면 또 이렇게 통통해지더라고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예, 화이트 엔젤입니다. 아주 큰 아이죠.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자연 군생이고 사만 원입니다. 화이트 엔젤 군생이었고요. 이 친구는 엔젤 윙 금 철화입니다. 네, 가격은 만 사천 원 드리고요. 너무 빛감 이쁘죠? 여름에 요 빛감들이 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마 여름인지라 조금 잎장이 많이 내어주지 않아서 조금 작아진 느낌은 있어요, 잎장들이. 그렇지만 이게 정상적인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친구는 헤르미온느예요. 어, 이렇게 약간 물이 다 빠졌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핑크빛으로 들고 있습니다. 헤르미온느 삼두이고요. 이 아이는 오늘 착하게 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헤르미온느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여기는 큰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비치후리대 철화입니다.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쌩얼이 좀 더 많고요. 이 아이도 예, 푸짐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비치후리대 철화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어, 요즘에도 이렇게 라인이 물이 들어요. 여름이라고 물이 다 안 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비치후리대 정말 예쁜 아이죠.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사이즈 대품입니다. 친구는 빅레드 철화입니다. 네, 빅레드 철화 아주 빨갛게 물들어 있어요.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네, 여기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는 모습이 너무 이쁘고요. 잎장이 좀 크다 보니까 요렇게 네, 빅레드 철화 아주 빨개요. 완전 빨갛습니다. 이만 원 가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대품입니다. 롤리폴리 대품입니다. 어, 색감이요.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죠. 이 아이 얼굴 많은 아이, 군생 많은 아이 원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대품 롤리폴리 요 정도 가격 아주 좋은데요. 가격은 삼만 원 드려보도록 할게요. 롤리폴리입니다. 이 친구는 설희금이라고 하는 에오니엄 속 금 친구예요. 정말 예뻐져서 또 인사를 드려보네요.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어, 이 아이는 좀 큰 대품이다 보니 예, 좀 큼직하게 심어 놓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설희금 빛감이 아주 아주 예쁘고요. 어, 지금도 이렇게 윤기가 짜르르 나고 있어요. 네, 이 아이 설희금 사만 원 되겠습니다. 네, 이 친구는 헤라입니다. 헤라 자연군생입니다. 네, 이 아이 헤라 자연군생. 네, 이 아이 삼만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스타. 맞죠? 정말 꽃처럼 예쁘죠? 다육이는 오래 키울수록 이렇게 멋스러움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줄리안. 아주 빨갛게 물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로제 왕대품이거든요. 요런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는 당인 금을 합식해서 심어놨답니다. 여기는 프리메라 철화죠. 아주 큼닥하게 심어놓은 아이입니다. 오늘은 아침 지금 이십오 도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어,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어, 건강 조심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매일매일이 행복한 그런 날들로, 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핑크 마녀 이렇게 철화도 있답니다. 저기 빵빠레도 있고요. 네, 일곱이네 다육농원 많이 놀러와 주세요. 덥지만요. 그래도, 어, 오시면 다육이 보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이렇게 일곱이네 많이 응원 주시고요. 그리고 일곱빛깔 다육 밴드에서 매주 목요일 일곱 시에 저녁에는 또 실방이 있고요. 어, 아마 오늘은 월요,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는 일곱이네 유튜브에서 또 실방을 한답니다. 네, 일곱이네 많은 응원 주시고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